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구월 십구일 목요일 무덤에 장사되심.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에서 사십칠 절을 읽어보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사라진 상황에서 아리마대 요셉이 개입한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모든 엄청난 일의 뒤에 지극히 현실적인 일이 일어난다. 먼저 죽은 사람을 장사해야 한다. 이런 일 중에서도 몇 가지 요소는 영적으로 매우 감동적이며 어떤 것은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아리마대 요셉은 이 장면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한다. 그는 산헤드린의 존경받는 회원이자 상류 특권층이었다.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요구한 것은 그가 부유하고 존경받는 사람으로서 총독과 교류가 있었음을 짐작케 한다. 공의회 의원이 예수님의 장례에 그토록 열심을 가졌다는 것은 감동적인 일이다. 그런데 이런 때에 예수께서 신뢰하셨던 제자들은 도대체 어디 있는가? 이 기록에서 매우 중요한 역사적 사실은 예수의 죽음을 확인하는 것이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요청한다. 빌라도는 예수가 이미 죽었다는 말을 듣고 놀랐다. 그래서 그는 처형을 담당한 백부장을 불러 예수가 정말 죽었는지 물었고 백부장은 그렇다고 확인했다. 이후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을 뿐이라고 주장하는 어떤 이들 때문에라도 이 기록은 매우 중요하다. 백부장이 로마 총독에게 한 증언은 그런 억측을 직접 반박한다. 로마인들은 확실하고 분명하게 범죄자를 처형했다. 요셉은 세마포 수의를 가져와 예수를 감싸고 바위를 파서 만든 무덤에 그분의 시신을 안치했다. 이 무덤은 사람이 걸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컸다. 복음서 기자는 요셉과 함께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두 여인이 이곳을 목격했다고 기록한다. 살로메와 이 두 사람은 십자가 형벌을 멀리서 지켜보았으며 세 사람이 함께 예수님의 방부 처리 작업을 마치기 위해 일요일 아침에 무덤으로 갈 것이었다. 세 여자의 이름이 기록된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은 마가복음 십육 장의 빈 무덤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거할 중요한 증인이기 때문이다. 교훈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의 시신을 요청함으로 빌라도와 백부장에 의해 그분의 죽음은 확인되었다. 세 여인은 무덤을 확인함으로 이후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
묵상. 예수를 정죄한 산헤드린의 회원이 예수를 돕는 동안 제자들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다는 사실은 얼마나 역설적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제자들처럼 이탈하지 않고 중요한 때에 동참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요셉의 무덤에 구주를 모시다. 요셉은 자기를 위하여 준비해 두었던 돌을 파서 만든 새 무덤을 소유하고 있었다. 이 무덤이 갈보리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제 이것을 예수를 위하여 즐겨 제공하였다. 그래서 예수의 시체는 니고데모가 가져온 향료를 넣어 가는 배로 싼 후에 세 제자가 함께 아직 사람을 장사하지 아니한 새 무덤으로 고귀하신 저희 구주를 모셔갔다. 그들은 찢어지고 상한 수족을 거두어 상한 손을 박동이 그친 가슴 위에 접어들였다. 살아남는 이들 이백이십팔. 그분을 장사 지낸 아리마대 요셉의 믿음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어쩌면 요셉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 있을 수 있지만 어려운 때 진정한 믿음이 드러나듯이 저의 믿음도 진정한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